많은 청년들이 결혼을 못하고 방황하고 있는 걸 보면서 저는 이것이 영적 전쟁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이제 청년 사역을 오래 하면서 많은 청년들이 신앙은 좋은데 결혼을 못하는 이유가 아까 그 말씀하신 대로 어, 세상적인 가치관을 가지고 있어요. 어, 성경적인 가치관과 세상적인 가치관이 충돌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많은 사람들이 세상적인 가치관에 쏘이게 돼요. 그렇죠. 특별히 또 어, 부모님들이 더합니다.
음.
청년들은 아 이렇게 신앙 좋고 그러니까 우리 대학부에서 청년 만났으니까 결혼하시다고 그러는데 부모님이 반대하는 거예요. 아, 그 일류대학 졸업을 안 했네. 키가 작네. 또는 부자가 아니네. 직장이 시원찮네. 그래서 부모님들이 반대하는 거예요. 왜냐? 부모님들이 세상적인 가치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뭔가 제가 이게 청년들을 상대하고 또 책도 쓰고 하면서 묵상해 보니까 이게 영적 전쟁인 거예요. 왜냐하면 이 우리 크리스찬들이 결혼을 많이 해서 빨리 해서 생육하고 번성하라고 하나님께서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 이십팔 절 사이에 명령하셨는데, 아니, 그렇게 하지 아니하고 늦게 늦게 결혼하면은 결혼도 못하면 아기가 안 생기는 거예요. 또 그리고 불임 부모가 부모가 너무나 많습니다 요즘에. 그런데 세상에 예를 들면 어 저기 마, 어, 회교도 그렇죠? 무슬림들은요 한 남자가 네 명의 여자와 평균 결혼한대요. 그리고 사 점 육 명의 아이를 낳는답니다. 그리고 한 남자가 평균 열여덟 명 아이를 낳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둘이 결혼해서 일 점 삼 명의 아이를 낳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멸문가문이 되는 거죠. 자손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요즘에 교회에 어, 유년주일학교 수가 줄어들고, 그다음 청소년부가 줄어들고, 그 이유가 어, 절대수가 부족한 겁니다. 이게 바로 사탄의 계략입니다. 사탄은 에덴 동산에서부터 가정을 파괴했고, 그리고 우리 크리스찬들에게 세상적인 가치관을 심어주는 거야. 그래서 그런 남자하고 어떻게 결혼하냐, 그런 여자하고 어떻게 결혼하냐 하면서 자꾸 자꾸 이렇게 해서 자기들의 감옥 속에 가둬놓습니다. 그리고 그, 그곳에서 찾지만 자기를 그렇게 해줄 사람이 없는 거예요. 예를 들면 여자분들은 자기를 꽃방석에 앉혀놓고 어, 공주 대접할 사람, 그런 이상적인 남자를 찾습니다.
다 그래요, 다 그래.
예. 저는 그거 보고 뭐라고 얘기하면 너는 이단성이 많다. <laughs> 왜냐, 여자는 하나님께서 만드실 때 누리는 배필, 꽃방석의 공주 배필을 만든 것이 아니라 돕는 배필을 만드셨어요. 음. 왜 도와야 됩니까? 남자가 조금 모자랍니다.
여자에 비해서 남자들이 좀 모자라요.
맞아요.
네.
많이.
크게 맞아요. 그 어느 때보다도.
네. 그래서 어머니들한테 아이가 몇이에요? 그러면 우리 집에 아들이 하나 있고 딸이 있는데 또 큰아들 하나 있어요. 그게 누구죠?
남편.
남편.
남편이죠. 남자가 좀 모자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자를, 똑똑한 여자를 만드시고, 그리고 도와라. 도와서 남자를 키워서 리더가 되게 만들어라. 그게 바로 하나님의 계획인데, 우리 여성분들이 그런 일을 하려고 하지 않냐고 평안히 꽃방석에 앉아서 놀고 먹고 누리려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그런 남자를 찾으니 없어요. 그런 남자가. 없으니까 찾다가 찾다가 나중에 이제 서른다섯 넘어서고 마흔 살 되면 아무나 와도 줬어. 근데 아무나도 없어. 이래가지고 결국 결혼을 못합니다. 이게 바로 사탄의 계략이에요. 그래서 저는 성경적으로 우리 청, 청년들을 새 가치관을 만들어줘서 이 독신의 감옥에 갇혀있는 그것을 탈출해라. 독신을 탈출해라. 탈출해서 왔다 갔다 하면 안 됩니다. 그 다음 결혼을 정복해라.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내가 저를 점령하리다. 적극적이고 공격적인 자세로 가야 돼요. 왜냐하면 영적 전쟁은 방어만 하는 게 아닙니다. 공격도 해야 돼요. 갈렙이 그랬잖아요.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저, 저, 내가 저를 점령하리다. 우리 자매들도 딱 봐서 도와주면 성장할 수 있는 가능성이나 잠재력이 있는 남자가 누군가를 봐야 됩니다. 교회 내에서. 그리고 딱 지명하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laughs> 딱 하고 저 남자를 내게 주소서. 내가 저를 점령하리다. 그런 식으로 적극적인 자세로 나가야 돼요.
어, 너 되게 무서울 것 같아요.
우리 그런데
<laughs> 남자들이 무서운 여자 싫어해요.
아, 그런데요, 기, 기술적으로 해야 돼요.
<laughs> 어.
그러면서 여성답게 접근해야 하는 방법이 또 있습니다. 어, 무작정 막 또순이처럼 막 달아들면은 남자들이 그냥 도망가 버립니다.
또순이.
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먼저 어, 결혼하겠다는 그 결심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어, 마음속에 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 세속적인 가치관을 버리고 성경적인 가치관을 가지고 내가 도와주면 성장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사람이 누굴까? 또 우리 남자들도요, 대개 보면은 예쁜 여자, 돈 많은 여자, 키 큰 여자, 그걸, 그걸 골라요. 근데 속이 비어 있어요, 그 사람들이. 그래가지고 결혼을 멋있게 했는데 살다 보면 고난이 닥치기 시작합니다.
조금 그냥 얼굴은 적당히 생겨도 괜찮습니다. 같이 걸어가는데 큰 지장만 없으면 괜찮습니다. <laughs> 더 중요한 것은 그 마음에 하나님을 모시고 있는가, 하나님을 경외하는가. 저는 그것을 봤어요. 저도 대학교 다닐 때 어, 씨씨씨라는 선교단체에서 훈련을 많이 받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이제 회장도 그러니까 많은 여학생들이 접근했어요. 어, 저도 이제 어, 적극적으로 찾았죠. 근데 다른 세속적인 가치관을 다 버리고 이 자매가 나와 함께 평생을 같이 갈 수 있는 동반자, 동역자, 사랑하는 연인이 누굴까 열심히 찾았어요. 왜냐하면 성경 말씀에 보면은 마태복음 칠 장 칠 절 팔 절에 보면 구하라 주실 것이요, 찾으라 찾을 것이요, 두드리라 열릴 것이니라. 얼마나 적극적이고 공격적입니까?
아멘.
그냥 골방에 앉아서 주여 알아서 하십시오. 이것은 안 됩니다. 우리는 적극적으로 나가야 됩니다. 우리 크리스찬들은 세상을 정복해야 돼요. 가나안 땅을 정복해야 돼요.
아멘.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크리스찬들은 영적 전쟁에서 승리해야 되기 때문에 저는 그래서 어, 기도를 열심히 하라고 합니다. 기도하라고 하는데 많은 형제 자매들이 기도하는데 그 가치관이 세속적이에요. 돈 많고 예쁘고 멋있고 막 이런 이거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에 맞는 사람이 누굴까? 그리고 기도할 때도 그냥 무작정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내 배우자를 이미 알고 계십니다.
아멘.
미래를 다 아시기 때문에. 그래서 무작정 막 오십 가지 제목을 놓고 막 이런 남자를 주시옵소서, 키는 몇 센치, 뭐 몸무게는, 이것은 잘못된 겁니다. 그 사람 이미 다 컸어요. 그렇죠? 열두 살짜리는 모르지만은 지금 스무 살, 서른 살짜리는 키 다 컸어요. 갑자기 키가 십 센티미터가 크는 것은 뇌에 종양이 생겨서 그런 겁니다. 병이요, 병. 그런 기도하지 말고 믿음의 기도를 해야, 해야 됩니다. 어떻게 할까요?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에 보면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다. 그러니까 내가 알지 못하고 보지도 못하지만 믿음으로 그 사람을 보면서 그 사람을 위하여 지금부터 중보기도를 시작하는 겁니다. 그게 바로 구하는 것이에요. 중보기도. 네 가지를 위해서 기도하라고 합니다. 그 사람의 신앙 성장을 위해 기도하고, 그 사람의 건강을 위해 기도해주고, 중보기도를 그 사람의 지혜를 위해서 기도하고, 그 사람이 실력 있는 사람이 돼서 나와 대화도 잘 통하고 같이 멋있는 연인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거죠. 기도만 하고 마치면 안 됩니다. 그 다음은 찾아야 됩니다. 어디서 찾아야 될까요? 가장 좋은 곳은 교회입니다. 청년부, 그렇죠? 그리고 선교단체, 이런 데서 신앙을 가진 사람을 만나게 돼요. 그렇죠? 그러면 그럼 어떻게 찾을까? 어, 수련회랄지 또는 선, 단기 선교랄지 이런 데 가면요, 그 사람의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서, 봉사하는 모습, 하, 기도하는 모습, 찬양하는 모습.
키는 작고 적당히 생겼는데도 기도하는 모습이, 찬양하는 모습이 너무나 아름다운 거예요. 그래서 선교 가서 만나가지고 결혼한 사람이 참 많습니다. 그게 진짜예요. 곁, 겉모습은 처음에는 멋있지만은 어, 다 아시겠지만 다 나중에 평준화가 이루어집니다. 그렇죠? 어, 적당히 생긴 사람이 좀 적당히 이상이 생겨도 거기서 거긴데, 이쁜 사람은 이상이 생기면 진짜 비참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외모는 너무나 신경 쓰지 마십시오. 아, 물론 너무나 이상하게 생겼으면 안 되겠지만 어, 신경 쓰지 말고 더 중요한 것은 내면의 아름다움. 그래서 제가 어, 이 청년들에게 그런 말을 합니다. 아름다움이란 내면의 아름다움, 외면의 아름다움, inner beauty, outer beauty, 그리고 토탈 뷰티, 전체적인 아름다움.
와.
이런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라 이것이죠. 그리고 어, 청년들에게 또 얘기하는 것은 어, 많은 청년들이 외모, 내, 하나님은 중심을 보시니까 외모를 무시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남자들이 교회에 올 때 막 티셔츠 입고 잠바 같은 거 입고, 그러니 여자들이 볼 때 좀 모자란 거예요. 음. 낮에 직장에서 보면 남자들은 넥타이 차고 착 정복 입고 멋있잖아요. 그런데 교회 와서 보니까 후줄근해 해가지고 막 이러고 보니까 저것들 어떻게 결혼하냐. 저 띨띨하다, 띨띨하다. 그래서 제가 청년들, 남자 청년들 얘기합니다. 교회 올 때는 예배드리러 오는 것이다. 하나님 앞에 오는 건데 어떻게 그렇게 티셔츠, 남방사스 입고, 입고 나타나냐. 그리고 여자들이 볼 때도 얼마나 모자라게 보느냐. 자기를 좀 갖춰라. 그래서 내면도 중요하고 외면도 중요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외면도 아주 옆에 볼 때 멋있다. 우리 크리스찬들은 주위 사람들에게 아름다운 영향력을 줘야, 줘야 되거든요. 아, 그냥 막 외면은 적당히 하고 막 그냥 정신없이 하고 머리도 흐트러지고 막 뭐 할렐루야 하는데 냄새가 나고. 그것은, 그것은 범죄 행위입니다. 범죄 행위.
범죄.
세상을 어지럽히고 공기를 오염시키고 모든 남자들에게 절망감을 주는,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진정한 아름다움은 내면과 외면을 다 아름답게 갖춘 그런 사람이 되어라.
아멘.
그래서 교회에서 찾아야 됩니다. 찾고 난 다음에 그 다음 데이트를 하는, 하게 되죠. 그래서 이제 만나서 데이트를 하게 되는데 많은 경우에 데이트를 할 줄을 모릅니다. 데이트는 실력이에요. 아무나 하는 게 아니에요. 많은 사람이 데이트하다가 데이트한다고 뭘까요? 그냥 걷지요. 다리 아픈데요? 앉지요.
지루한데요. 또 걷지요. 이런 식으로 데이트하면 안 좋습니다.
권 집사님이 데이트 방법 잘 아실 것 같아요.
예, 예.
<laughs> 너무 부끄러워하시네.
그래서 데이트를 훈련받아야 돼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그 청년들이요, 데이트는 그 교회 사는 그런 세미나가 있거든요. 또 책도 있습니다. 그걸 보면서 배우고 훈련받고 그래서 멋진 데이트를 해야 됩니다. 저는 어, 사십오 년 전에 결혼했거든요. 근데 그 전부터 쭉 기도를 했어요. 기도를 하면서 어, 하나님 마음에 합한 그런 자매를 만나게 해주세요 하고 쭉 기도를 했는데 어, 대학교 사 학년 때 제 아내를 목사님이 소개해 주셨어요. 그게 중요합니다. 누가 소개해 주냐가 중요해요. 어, 그래서 저는 목사님이 소개해 주고 우리 부모님도 다 같이 만나고 그러면서 어, 목사님께서도 우리 부모님께서 허락하셨어요. 그러니까 데이트가 너무나 아름다운 거예요. 공개적으로 했습니다. 어, 그런데 처음에 제가 만났을 때 저는 이미 그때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가 있어서 어, 저 자매가 내가 평생 같이 해야 할, 같이 살 수 있는 자매일까? 결혼 한 번만 해야 됩니다. 어, 자꾸 중간에 바꾸면 안 돼요. 저는 사십오 년 동안 결혼 생활하면서 한 번도 아내를 안 바꿨어요.
대단하세요.
대단하시네요.
예.
아, 지금도 이뻐요. 지금도. 지금도 저는 아내가 이뻐요.
와.
물론 몸매는 많이 바꿔졌습니다. 나올 때가 들어가고 안 나올 때가 튀어나오고 반대로 됐어요. 그래도 괜찮아요. 내가 거꾸로 보면 될 거 아니에요.
오, 멋있으세요.
시각차만 바꾸면 됩니다. 시각차만 바꾸면. 그렇죠? 아름다움은 어디에 있습니까? 내면에 있더라고요. 하나님을 경외하고 나를 위해서 한 시간 전에 일어나서 새벽, 새벽에 기도하면 모습을 보면은 와, 나는 저런 아내를 둔 것이 얼마나 감사한가.
아, 아멘.
그, 예.
새겨들으세요, 권 집사님.
제가 어디를 가면은 꼭 나 기도하고, 또 제가 어, 직장에 다닐 때는 출근을 하면은요, 딱 문을 열고 내가 쫙 제 안 보일 때까지 딱 문 앞에서 기도하고 있어요. 나는 그런 아내를 보면 와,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시는 거고 저런 아내가 기대, 아내가 기도해 주는데 나는 뭐 염려 없다. 하나님이 나와 같이 계시니까. 그런 생각으로 제가 미국에서 일할 때도 어, 조금 더 어, 주눅들지 아니하고 담대하게 이룰 수 있었던 것입니다. 어쨌든 이렇게 해서 처음에 만날 때는 어, 왜 데이트를 하는가 그걸 결정해야 돼요. 어, 재미로, 심심하니까, 남들 다 하니까, 외로우니까 안 됩니다. 네. 데이트는 목적이 분명해야 돼요. 배우자를 구하기 위하여. 그 방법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해야 됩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에 보면 먹든지 마시니 무엇을 하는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
아멘.
그래서 나와 데이트하는 제 아내, 어, 그 애인과 사이에 주님을 모셨어요. 그래서 늘 말씀 sharing도 하고 찬송도 많이 부르고 어, 캠프송도 부르고, 그래서 데이트하는 시간이 즐거웠습니다. 그리고 데이트하는 시간 동안에 우리는 영적으로 성장했어요.
그래서 어, 영이 맞더라고요. 영이 하나 됐어요. 어, 그러고 나니까 이제 어, 혼이죠. 영, 혼, 육으로 우리는 돼 있으니까 지정의가 혼입니다. 그 사람에 대해서 많이 아는 거예요. 성격, 장점, 단점, 경제사정, 그 사람의 꿈과 비전 이런 거 잘 알고, 좀 어려운 일이 있으면 내가 그걸 감당할 수 있을까? 감당할 수 있다면 넘어갑니다. 그리고 그러고 나면 정이 생기는 거죠. 어, 정도 주종, 주종류가 있습니다. 어, 많은 사람들이 좋아한다와 사랑한다를 오해해요. 좋아, 요즘 청년들이 좋아하는 걸 보고 사랑한다고 생각해요. 그럼 좋아한다, 사랑한다 무슨 차이인가? 좋아한다는 것은 자기중심적입니다. 저 사람이 예쁘니까, 저 사람이 돈 많으니까, 저 사람이 일류대학 졸업했으니까, 성격이 좋으니까, 그건 자기중심적이죠. 근데 사랑으로 가게 되면 그 사람의 그 사람 중심적이 되는 거예요. 그 사람의 단점까지도 사랑하는 거야. 그 사람의 부족한 면까지 사랑하는 거야. 내가 저 부분을 사, 사랑해서 저 부분을 도와줄게, 도와줘야겠다. 이게 사랑입니다. 예를 들면 고양이는요, 쥐를 좋아합니다. 근데 결코 쥐를 사랑하지 않습니다.
네.
내 것이요, 먹어야 돼. 파괴합니다. 그러니까 데이트할 때도 그런 어, 사랑의 마음으로 하게 되면 상대방에게 성적으로 접근한다거나 유혹한다 그런 일이 없어요. 그래서 건강한 데이트를 하는 것이 너무나 중요하고요. 어, 그다음, 그다음 이제 알고, 그다음 감정도 생기고, 그러면 의, 결혼하자. 약혼도 하고, 그렇죠? 결혼도 하게 되죠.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육이 갑니다. 영, 혼, 육. 그러면 데이트할 때 참 중요한 것은요, 이 육체적인 문제가 심각합니다. 자꾸 만지는 거예요. 스킨십. 그렇죠? 둘이 서로 사랑하는데 손 딱 대고 사랑합니다. 저도요. 손잡으면 사탄아 물러가라. 뭐 그건 안 되잖아요. 스킨십이 시작되는데 여기서 이제 문제가 됩니다. 여기서 남자와 여자의 차이가 나는 거예요. 남자들은 스킨십을 때 만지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결국 성관계, 성관계까지 하고 싶어하는 거예요. 근데 여자들은 사랑하면 되는 거죠. 여기서 갈등이 생기고 남자들은 추근대고 여자들은 고민하고, 그러다가 남자들이 강하게 밀어붙이면 그냥 할 수 없이 관계하고, 그리고 거기서 파탄이 생기고 이런 문제 생기거든요. 그래서 저는 데이트하는 형제 자매들에게 훈련을 시킵니다. 경계선이 있다. 아무 데나 만지는 거 아니다. 제가 책에도 그걸 썼어요. 그래가지고 경계선 어딘가 상대방에게 성욕을 일으키는 데까지 가면 너는 너무나 지나치게 간 것이다. 성욕이 일어나면요, 컨트롤, 조절하기가 힘들어요.
맞아요.
특히 남자들은 아주 힘듭니다. 근데 그것이 여자들이 딱 도와줘야 돼요. 그렇게 하지 않도록. 그래서 여자들이 정신을 바짝 차리고 어, 이 일이 하나님께 기뻐하시는 일일까? 하나님, 이 일이 기뻐하시는 일입니까? 그럼 어디까지 만질 수 있을까? 저는 여러 가지 있지만은 어, 뽀뽀. 서로 사랑하면 뽀뽀가 될 수 있다. 헤어지면서 잘까? 뽀뽀 딱 보내면 되죠. 그래요. 근데 이 보통 청년들이 요즘에는 요즘 징수, 진공청소기 키스라는 게 있습니다.
쪽 빨아들이나요?
Vacuum cleaner처럼. 예, 예, 그런, 그런, 어, 어.
뭐.
그, 그, 그러면 이제 성욕이 생긴단 말이에요. 성경에도 고린도전서에 보면 서로 키스함으로, 입맞춤으로 문안하라. 그래서 저는 제 딸이 오면 딱 끼안아주고 만져주고 쓰다듬어주고 키스 쫙 해줍니다. 그리고 우리 딸도 저한테 키스 쫙 해요. 그러면 이건 좋아요. 그죠? 그래서 적극적으로 이제는 결혼전선에 뛰어드는데 먼저 좋은 분을 만나야 됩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목사님이랄지 부모님이랄지 좋은 친구가 소개해 주는 걸 기뻐하십시오. 어, 그리고 절대 크리스찬과 결혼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non Christian, 예수 안 믿는 사람 결혼하면요, 영적으로 말하면 죽은 사람과 결혼하잖아요. 그러면 얼마나 힘들겠어요. 돈 쓰는 것도 힘들어요. 헌금 내는데 왜 헌금을 내냐. 시간 쓰는데 교회 가는데 왜 그런, 그런 데를 가냐. 매번 갈등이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좀 부족하지만, 띨띨하지만 부족한 남자를 만, 만나서 그 띨띨한 남자를 똘똘한 남자로 만들어가는 과정이 결혼 생활입니다. 그래서 결혼식을 웨딩 세레모니를 그러잖아요. 그 중요한 단어를 동사도 아니고 명사도 아닌 동명사로 아이엔지를 붙였을까요? 그것은 부족한 사람끼리 만나서 완성품을 향해 가는 과정이 바로 결혼 생활이다. 그래서 진행형 아이엔지가 붙은 것이다. 제가 이렇게 얘기하죠. 그렇게 생각한다면 우리 청년들은 당장에 결혼할 수 있어요. 교회에 가면요, 부족한 남자들 많습니다. 뭐 남자가 부족하다 하는데요, 통계로 결혼합니까? 통계로 결혼하지 않아요. 한 사람만 고르면 돼요. 남자가 천 명 있어도 다 결혼할 수 있으면 한 명만 고르면 됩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부족한 거 아닙니다. 내 생각이 잘못된 거예요. 내 생각이 세속적인 생각이라서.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좋은 신앙 좋은 남, 여자를 구한다고 그래요. 신앙 좋은 남자를 고른다고 그래요. 신앙 좋은 남자를 주었더니 키가 작대요. 또 일류 대학 졸업하지 않았대요. 돈이, 직장이 형편이 없대요. 그러면 그 신앙 좋은 남자가 그걸로 끝납니까? 내가 돕는 배필로 도와주면 이 남자는 급성장합니다. 제가 결혼할 때도 저는 대학생이었어요. 아, 우리 아내를 만났을 때. 우리 아내는 직장인이었고 돈을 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아내는 저를 택했어요. 왜냐? 앞으로 성장할 가능성이 있다는 것을 믿었기 때문에. 이것이 바로 우리 형제 자매들이 결혼해야 할 그, 그 좋은 조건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부모님들도 이제는 세속적으로 멋있고 구비된 완전한 사람을 찾지 말고 지금 부족하지만 내가 좀 도와주면 점점 성장할 수 있는 가능성 있는 사람을 택해라. 제가 세 아이를 다 결혼시켰는데요. 한 아이도 내 마음에 드는 애가 없어요. 전부 다 내 기준에 모자라요. 그런데 제가 우리 아내한테 그랬습니다. 저 아이를 며느리로 받아들이지 말고 딸로 입양하는 마음으로 결혼시키자. 그러면은 그 아이가 부족할 때 열나고 그런 것이 아니라, 아, 그래 입양했으니까 더 키워줘야지. 그렇지 않습니까? 아, 그런 마음으로 했더니요. 아, 지금 모자란 우리 어, 며느리가 성장을 했어요. 또, 또 큰 며느리는 그냥 이렇게 결혼해서 아무것도 안 나오더라고요. 근데 머리가 좋고 똑똑해요. 그래서 내가 박사학위를 해라. 너희 남편은 목사인데 혼자서 뒷바라지 하지 말고 너도 동역을 해라. 그래서 결혼한 다음에 박사학위를 해서 지금 박사가 돼서 둘이 동역하고 있습니다. 예, 결혼입니다. 여러분, 결혼은 하나님이 정하신 것이고 축복입니다. 그런데 왜 결혼을 못하는가? 사탄의 계략에 넘어가서 세속적인 가치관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이제는 세속적인 가치관을 버리고 성경적인 가치관으로 좀 부족하지만 키워서 하나님의 사랑을 만드는 성숙한 그런 부부가 될 수 있도록 부모님과 우리 청년들이 같이 함께 같이 가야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고맙습니다.